발기부전은 성적 자극이 있어도 충분한 발기가 이루어지지 않거나 유지되지 않는 상태를 말하고요. 연령에 관계없이 발생할 수 있고 원인은 크게 신체적 원인, 그리고 심리적 원인, 생활 습관적 원인으로 나눌 수 있고요. 먼저 신체적 원인으로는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그리고 당뇨병 같은 걸로 인한 혈관 질환들이 있을 때 혈류 공급이 원활해지지 않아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파킨슨병, 그리고 다발성 경화증, 척수 손상으로 신경 질환이 있으신 분들이 신경 전달이 또 되지 않아서 생길 수 있고요. 그리고 테스토스테론 같은 호르몬들이 감소돼도 발기부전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약물 부작용으로도 가능성이 있고요. 혈압약이라든지 항우울제, 진정제 같은 것들이 발기부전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비만 역시 마찬가지로 발기부전을 흔히 일으키는 영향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신체적 원인 외에 심리적인 원인, 그리고 스트레스, 우울증, 불안 이런 것들이 발기부전의 또 흔한 원인이 되기도 하거든요. 특히 요즘은 심리적 원인으로 인한 발기부전이 젊은 층에서 아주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안 돼!
마지막으로 생활 습관 요인도 중요한데 흡연, 특히 흡연은 혈관을 좁게 만들고 혈류를 감소시켜서 발기부전을 일으키고요. 또 과음 역시 마찬가지로 신경 기능을 저하시키거나 또는 장기적으로는 남성 호르몬 감소를 유발해서 발기부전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운동 부족 역시 아주 중요하고요. 혈액순환이 원활해지지 않고 발기부전에 영향을 주는 아주 흔한 중요한 원인이 되죠.
치료법엔 뭐가 있을까요?
치료법은 먼저 원인별로 맞는 적절한 치료가 중요한데요. 심리적 원인이 있으신 분들은 정신건강 전문가의 상담을 받아도 아주 도움 되실 거고요. 또 신체적인 원인이 있으신 분들은 기저질환, 고혈압, 당뇨병 같은 것들을 아주 적극적으로 관리하시는 게 아주 중요하십니다. 특히 생활 습관 같은 것, 금연, 절주, 규칙적인 운동, 그리고 식단, 야채 많이 드셔야 되고요. 이런 것들이 발기부전에 실제적으로 많이 도움되시거든요. 이것 외에 운동 같은 것들 외에도 좀 효과를 더 보기 위해서는 약물 치료, 흔히 많이 드시는 비아그라, 씨알리스 같은 약들이 성적 자극이 있을 때 혈류를 증가시켜서 발기를 도와주거든요. 또 남성 호르몬이 낮아서 발기부전이 온 경우에는 호르몬 요법으로 테스토스테론 보충요법을 쓰시면 도움되십니다. 그 외에 기타 수술적인 주사요법도 있고 여러 치료가 있는데, 먼저 주사요법으로는 음경 내에 알프로스타딜 주사를 한 것으로서 효과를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런 모든 치료들이 효과를 보지 못하는 경우에 초회 수단으로 음경 보형물, 임플란트를 음경 내에 삽입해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